오늘 시간에는 성령이여 바람같이 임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서 매일 새벽마다 많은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2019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표어가 성령이여 우리를 힘있게 하소서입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많은 변화를 원하지요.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무엇인가 옛날과 새로워지기를 원하고, 그래서 해마다 새해가 되면 처세술, 인간관계술 이런 거에 관련된 책들이 많이 나오고 인기를 끕니다. 목표를 설정해라. 하루에 3번씩 비전을 생각해라. 또 포기하지 말아라. 동역자를 세워라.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해라. 아침에 눈을 뜰 때 나는 할 수 있다. 오늘 좋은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시작을 해라. 하지만 우리들은 이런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일어나가지고 그래, 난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아무리 이렇게 해봐도 운전대를 잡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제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 자신에게 많이 속았습니다. 그리고 새해가 되면 예전에 안 되는 방법으로 또 내 자신을 변화시키려고 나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변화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의 삶에 진정한 새로움이 찾아올 수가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거듭난다. 성령을 통한 진정한 내적인 변화입니다. 내 속 심령에서부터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바람같이 역사하셔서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제 마음을 변화시켜 놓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는 거듭나서 믿고 구원받게 되는 것이고, 또 삶으로는 거듭나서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새로움과 변화의 능력은 외부에서 나에게 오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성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율법을 잘 지키고 있었고 또 모든 계명들을 의무적으로 잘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유대인의 관원이었기 때문에 지위도 높았습니다. 부도 있었고 명예도 있었고 지위도 있었고 어쩌면 세상에서 남부럽지 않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니고데모에게는 돈으로도 명예로도 지식으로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못하는 빈자리가 있었습니다. 영적인 심령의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형식적인 신앙생활 혹은 제도와 관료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을 뿐이지 뭔가 자신의 이 내면에서부터 올라오는 그런 영적인 새로움을 맛보면서 신앙생활을 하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아니다. 정말 뭔가가 비어 있는데, 내 마음속이나 내 삶에 뭔가가 지금 비어 있는데 그렇게 변화를 갈급하지만 아무리 율법을 지켜봐도 되지 아니하는 내 자신의 모습은 도대체 뭘까? 왜 내 자신의 삶은 율법을 그렇게 외우고 있고 또 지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진정한 변화라는 게 찾아오지 않는 것일까? 니고데모는 다 그런 부족함이 느껴졌습니다. 갈급함이 느껴졌고 너무나 채워지지 아니하는 그 마음, 빈자리, 뭔가 변화를 일으키길 원하지만 잘 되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왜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갔을까? 자기가 예수님을 찾아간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들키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예수님은 사람들이 따르고는 있었지만 예수님이 메시아로 사람들에게 인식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표적을 행하면서 사람들의 병도 고쳐주고 또 바다의 풍랑도 잠잠하게 하고 물로 포도주도 만들고 스스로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에 아, 정말 내가 소문으로 듣던 그 얘기가 다 사실인가? 라고 하면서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찾아갔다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밤중에 그냥 몰래 예수님을 찾아가게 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실 니고데모는 새로움, 변화 이 정도를 생각하고 예수님을 찾아갔는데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다시 태어나야 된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이 그냥 새로워지는 수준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거듭나야 한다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니고데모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아, 예수님, 다시 태어난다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어떻게 사람이 다시 태어날 수가 있습니까? 그럼 늙은 사람이 다시 어머니의 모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겁니까? 니고데모는 사실 예수님의 거듭나야 한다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새로워지려면 이게 무슨 방법으로 가능한가? 자기는 이미 어른이고 이미 수십 년의 세월을 살면서 세상에 온갖 나쁜 습관들이 자기의 몸에 배어있고 또 생각도 그렇게 옛날의 생각들로 가득 차 있는데, 이미 어른이 되어서 그러면 어른 아이들의 그 순수했던 마음을 잊어버린 지가 이제 오래됐는데, 인생을 오래 살면서 가지고 있는 그 나쁜 모습들 다 없애려면 다시 태어나서 어린아이가 되어야 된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어떻게 다시 사람이 태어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던 거듭난다라는 것은 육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니었지요. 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아노덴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노덴의 뜻이 뭐냐면 위로부터, 꼭대기로부터, 그리고 두 번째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노덴의 뜻이 무엇이냐면 위로부터, 꼭대기로부터, 즉 하나님께로부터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에, 즉 새로워져야 하는 것인데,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인데, 그것은 그냥 옛날에서 어떤 뭐 생각이나 말과 습관들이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사람의 노력, 사람의 어떤 수고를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진정한 두 번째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과 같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어떤 변화, 이것을 예수께서 말씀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거듭나는가? 요한복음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거듭난다는 것을 단순하게 마음 고쳐 먹고 새롭게 살려고 하는 결단, 이 정도로 말씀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예수님께서는 구원하고 연결을 시키십니다. 그래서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거듭나는 방법이 무엇인가? 물과 성령입니다. 니고데모는 아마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았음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니고데모는 지금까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좀 전혀 다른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어떤 분들은 물은 물세례이고 성령은 이제 성령사라고 해가지고 이 물로 거듭나는 거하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를 이렇게 따로 구분시켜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세례 자체가 구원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물세례라는 의식을 했다고 해가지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물세례를 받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면 아니 되는 거겠죠. 구원을 먼저 받고 나서 구원에 대한 외적인 증표로 물세례를 베풀 뿐입니다. 물과 성령은요, 중언법입니다. 같은 의미인 거예요. 물이 곧 성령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여러 곳을 살펴보면 물이라는 것이 생수의 강, 우리 속에서 솟아나는 성령의 그 모습으로 비유가 됩니다. 그래서 물은 또 죄를 씻고 죄를 고백하게 하고 죄를 씻어내게 하는 어떤 성령의 그 놀라운 역사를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 구원받아 우리 안에 온전한 새로움과 변화들이 일어나게 된다. 과연 성령께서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 어떻게 거듭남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걸까? 고린도서 2장 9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죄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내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내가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었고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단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세상의 것들만 보려고 하지 우리들 스스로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 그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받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의미들, 그것들을 저희들이 깨닫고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또 고린도서 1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 고백은 사람의 힘과 노력을 할 수가 없는 고백입니다. 성령께서 하게 해주시는 고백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할 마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구원을 받을 때에 회개하고 죄를 끊어내겠다라고 하는 그 결심은요, 내 스스로의 결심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그 진리를 우리가 믿게 해주시고 진리의 영이 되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말씀을 통한 변화를 일으켜 주셨을 때에 우리는 복음 듣고 말씀 듣고 구원을 받으며 거듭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말씀을 듣고 깨닫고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하게 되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1장 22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십니다. 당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말을 할 때에 아, 정말 내가 확실하게 구원받았구나 라고 하는 그 고백을 누가 하게 해주시는 거냐면 성령이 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뭐를 찍어주신다 말씀하고 있죠? 인을 찍어주신다 말씀합니다. 인은 도장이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확실한 고백, 무효화될 수 없고 지워질 수 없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찌어주는 이 구원의 도장, 확실한 그 구원의 그 고백을 성령께서 하게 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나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성령의 역사 때문인 겁니다. 근데 니고데모에게는요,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새롭게 사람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예수님의 이 말씀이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모든 사람들은 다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니고데모에게는 한편으로 예수님의 이 말씀이 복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니고데모는 율법을 지켰고 행했습니다. 근데 그로 말미암아 자기에게 찾아오는 것은 율법을 지키지 못한다라고 하는, 완벽하게 율법을 지켜낼 수 없다라고 하는 회의, 실망, 한계만을 경험을 했을 뿐입니다. 율법을 아무리 지킨다고 해도 자기가 새롭게 되지가 않고, 또 율법을 지켜 행하는 모습보다는 율법을 지켜 행하지 못하는 그 모습이 자기 자신에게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셨던 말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말씀은 니고데모에게 복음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가지고 진정으로 마음이 새롭게 변화가 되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새로운 삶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그 말씀, 그게 니고데모에게 복음이 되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또 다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3장 8절의 말씀입니다. 화면 보시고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니고데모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성령의 역사를 예수님부터 듣기는 들었지만, 그럼 성령의 역사가 도대체 어떻게 일어나는 것이냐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과연 내 눈에 보이는 것인지, 어떻게 그 성령의 역사를 내가 느낄 수 있는 것인지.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은 어떻게 임한다? 바람같이 임한다 말씀을 합니다. 바람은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지요. 하지만 바람은 실제로 존재하고 바람이 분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나뭇잎이 흔들리고 먼지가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바람이 어디서부터 시작돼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그 바람의 실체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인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 거듭나게 될 때에 성령의 역사가 바람같이 임하신다 말씀을 하고 있을까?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요, 이 거듭난다라는 의미는 넓은 의미로 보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총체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을 어떤 구원의 체험, 그렇게 동일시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종종 이제 간증을 좀 들을 때에 어떤 분들이 이렇게 간증하시잖아요. 아, 내가 그때 진짜 거듭났다고. 내가 그때 기도하면서 눈물 쏟고 뭐 콧물 쏟고 영적 체험하면서 그때 내가 정말로 거듭났다고. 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고 내 삶의 구원과 또 새로운 어떤 변화들이 놀랍게 일어났다고. 그때 나는 진정으로 거듭났다고. 나는 바뀌었다고. 이렇게 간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듭난다는 의미는요, 넓은 의미에서 보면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 일어나는 어떤 삶의 총체적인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거듭난다는 것이 믿고 이제 거듭나는 거죠. 믿고 구원받는 것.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의미는요, 사실 더 좀 좁은 의미의 거듭난다라는 의미입니다. 좁은 의미로 봤을 때 이 거듭난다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지금 구원받을 때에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데 그 성령의 역사는 바람같이 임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 왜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는지 나도 모를 수가 있는 걸까? 우리의 마음은 죄로 인해서 강팍해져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내가 한번 하나님을 믿어봐야 되겠다 라고 이렇게 결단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었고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미 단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의지도 다 타락을 해가지고 내 스스로의 의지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한번 믿어보겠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내가 이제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진리를 들을 때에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바람같이 이미 임하십니다. 그것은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 복음을 들었을 때의 제 마음을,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십니다. 그리고 진리의 영께서 그 복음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 사람에서 진정한 변화를 일으켜 주시고 또 우리의 의지까지도 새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께서 제 안에, 우리 안에 진정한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선물을 허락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적으로 보면 이 거듭난다라는 것을 봤을 때에 좁은 의미에서의 이 거듭남을 보면요, 거듭나서 믿게 되는 거예요. 믿고 나서 거듭나는 게 아니라 거듭나서 믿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는다라는 것은 그 이전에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를 해주셔서 제 마음도 바꿔놓으시고 제 의지도 바꿔놓으셔서 그로 말미암아 온전히 제 속심령이 새로워졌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에까지 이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으켜 주시는 내적인 진정한 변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미 여러분들께서 예수님을 믿으셨다라고 한다면 이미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그때 역사를 하신 겁니다. 여러분이 믿는 그 순간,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그 순간, 그 전에 이미 성령께서 바람같이 여러분에게 임하셔서 여러분의 속심령을 새롭게 만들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에 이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은 내 안에 계십니다. 영원토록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이제는 내 안에서부터 진정한 변화를 삶 속에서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구원받아 거듭나는 역사뿐만이 아니라 이제 거듭난 이후에 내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 가지고 내 삶에 진정한 변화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믿었다, 영접했다, 변화됐다, 새로워졌다 이렇게 말씀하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니고데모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했던 그 행동을 보면 니고데모가 정말 거듭났다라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9절부터 40절의 말씀입니다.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새 마포로 쌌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에 그 이제 예수님의 몸을 장사를 지내야 되는데 예수님의 몸을 장사 지냈던 사람들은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다 예수님을 버리고 흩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몸을 장사했던 사람들은 주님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군중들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역시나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몸을 누가 장례를 치러줍니까? 니고데모가 장례를 치러주는 거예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무엇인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그가 체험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됐던 거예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구원하시는 것인지도 깨달았던 거예요. 그런 말미암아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몸을 이미 다 그 향품과 몰약까지도 준비해가지고 예수님의 몸을 장례법대로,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장례를 해주는 중요한 일을 감당하게 되었던 거예요. 니고데모는 새롭게 되었습니다. 변화 중에서도 정말 중요하고도 본질적인 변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는 거듭난다라고 하는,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영적 새 생명의 출생에 대한 체험을 하게 되었던 것이고, 그리고 니고데모는 생각이 바뀌고 또 생활 방식이 바뀌고 습관들이 바뀌게 되었던 거예요. 거듭난 사람은요, 반드시 그 삶에서 증거가 나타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거듭남의 역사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역사이기 때문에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삶 속에서 그 성령이 나타나게 해주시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2019년도 새해가 되었는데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옛 습관의 껍데기가 붙어 있다라고 한다면 무엇인가 변화를 원하지만 그것이 내 수고, 내 노력, 내 결심으로 하려고 하는 변화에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진정한 변화, 성령으로 말미암는 변화, 거듭남의 변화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성령으로 인해서 내 자아가 죽고 내 옛 습관이 고쳐져 가고 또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우리 안에서 일으켜 주시는 놀라운 진정한 변화들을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이루어진 이 성령의 크고 비밀하고 신비한 놀라운 사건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성령을 통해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는 올해 2019년도 새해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